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미래에셋 은퇴연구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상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랑 그 오늘 강의할 주제는 그 백 세 시대의 현명한 삶과 그 자산관리라는 전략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그러는데요. 우리 몇 년 전에 그 하얀 국물의 라면들이 엄청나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가지고 관련해서 라면에서 주가가 폭발적으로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옛날에 오십 세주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주랑 그거 섞어서 먹으면 그 같이 잘 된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봤더니 이게 하나의 트렌드일 것이냐. 트렌드가 되기 위해서는 지속적이고 장기적이고 그런 변화 자체가 삶에 영향을 미쳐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오십 세주나, 저도 오십 세주 옛날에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 안 먹거든요. 그 다음에 하얀 국물의 라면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먹었었지만 지금은 먹지 않습니다. 이런 건 유행입니다. 하나의 패션인 거죠. 우리가 이 투자하거나 자산 운용을 하는 과정에서는 이런 패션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것 자체는 그 트렌드를 보는 겁니다. 과연 이런 트렌드가 어떤 것이냐, 돈에 대해서. 돈의 가치를 그 바꿔나가고 돈의 방향을 바꿔나가고 이런 트렌드를 먼저 보는 것이 중요한데, 과거에 이제 우리가 그럼 어땠었던가. 한국 경제가 가장 그 고도 성장을 하고 가장 그 세계에서 경이적인 그 경제 기적을 일궜던 게 팔십팔 년 올림픽을 전후로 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때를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드라마, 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같은 드라마가 어떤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저도 뭐 대학교 삼 학년 때가 팔십팔 년도였으니까 그런 보면서 저도 옛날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저는 이 드라마를 보다가 또 인터넷상에서 이 내용이 같이 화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그 최태 구단, 그 이창호 구단을 그 국수를 모델로 해서 만, 그 된 그 박보검 씨가 열연을 했던 그 최태 구단이 이제 후지스배, 일본의 이제 국제 바둑 대회죠. 거기서 이제 우승을 해갖고 와가지고 상금 오천만 원을 타갖고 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쌍문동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축하자리를 하면서 그 상금에 관해서 사랑설레하던 얘기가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오천만 원을 타니까 한 사람이 그런 거죠. 요즘 일산이 개발되는데 일산에 땅을 사라. 그러니까 이제 성동일 대리, 지금 없어진 한일은행을 다녔던 성동일 대리가 뭐 이제 허-, 일산 가봤자 허허벌판인데 뭔 땅을 사냐. 요즘 좁게 금리가 내, 금리가 낮아졌지만 그래도 은행에 넣는 게 최고다. 그래서 은행에 넣어놓으면 최소한 금리는 떨어졌지만 십오 퍼센트씩 따박따박 이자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 그 옆에 있던 또 한 양반이 하는 얘기가, 아니, 그런 게 아니다. 또 그, 그런 거 하지 말고 그 요즘 은마아파트가 인기란다. 은마아파트를 사라. 그러니까 이제 은마아파트 가격이 얼마? 오천만 원이니까 뭐 뭔 놈의 아파트 가격이 오천만 원이냐 이런 대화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인터넷에 이런 기사가 나왔었죠. 과연 땅과 그다음에 주식과 그다음에 아파트를 샀을 때 이 세 가지 중에 현재 입장에서 봤을 때 어디에 투자한 것이 가장 수익이 높았을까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저는 어디가 높았냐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실 이 당시에 아무거나 샀어도 다 돈을 법니다. 이 고성장기에 보면 그렇게 이제 금리도 높고 소득도 늘고 그다음에 개발이 이루어지는 국면이었기 때문에 사실 무엇을 샀었어도 돈을 법니다. 그래서 은행 이자 십오 퍼센트라고 그러는데 만일 저에게 그 십오 퍼센트짜리 예금에 가입할 수 있다 그러면 저는 현금 오억을 만들어가지고 주식 부동산 귀찮게 안 할 겁니다. 뭐 세금도 내야 되고 복잡하거든요. 그냥 예금에 넣어놓고 가만히 살 겁니다. 오억이면 십오 퍼센트 이자를 복리로 구-, 굴리게 되면 오 년마다 내 돈이 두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억이 오 년 뒤에 얼마가 되냐면 십억이 되겠죠. 십억이 오 년 뒤에 얼마가 됩니까? 이십억이 됩니다. 또 이십억이 오 년 뒤에 얼마가 돼요? 사십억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사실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십오 년 동안 열심히 딴 일 하면서 내 생활만 하고 나면 전 십오 년 뒤에 사십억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뭐 세상에 돈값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사십억 정도면은 좀 생활하는 데 지장은 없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런 세상이 바뀌어나갑니다. 첫 번째여서 이제 금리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금리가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 퍼센트로 복리로 돌아가게 되면 오 년에 한 번씩 그 돈이 두 배가 됩니다. 만약에 금리가 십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면 대략 칠 년에 한 번씩 돈이 두 배가 됩니다. 지금은요, 은행 예금 이자가 이 퍼센트짜리가 없습니다. 일 년짜리 예금이. 지금 다 일 퍼센트대입니다. 그럼 일 퍼센트라고 그러면 일 퍼센트에 내가 예금에 넣어가지고 내 돈을 두 배로 불리려고 하면 얼마 정도 운용을 해야 되냐면 칠십 년가량 운용해야 됩니다. 옆나라 일본은 우리보다 금리가 훨씬 낮습니다. 일본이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우리도 모릅니다. 알 수 없습니다. 뭐 저도 예측할 수는 없지만 일본처럼 영 점 일 퍼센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가 되면 내 돈을 두 배로 굴리는 데는 칠백이십 년이 걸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돈이 두 배가 되는데 오 년이 걸리는 세상과 칠십 년이 걸리는 세상과 칠백 년이 걸리는 세상은 다른 세상입니다. 우리는 그냥 뭐 금리가 이렇게 변하네, 뭐 은행 예금 넣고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이런 금리의 변화를 놓고 보게 되면 사람들은 그 금리를 대하는 태도도 바뀌고 또 그 금리를 통해서 움직이는 세상도 바뀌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금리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워렌 버핏, 세계에서 가장 투자를 잘한다는 워렌 버핏은 금리는 중력과 같다고 합니다. 중력이라는 것은 끌어당기는 힘이거든요. 아래 아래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중력이 없는 곳에 보면 공, 공중부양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금리가 변하면서 각자의 자산의 가격들을 바꿔놓기 시작합니다. 가치가 바뀌는 거죠. 우리가 이 자산 시장에서는 절대적인 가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종교라든가 뭐 이데올로기 이런 데서는 절대성이 존재하지만 이 투자 시장에서는 다 상대적인 겁니다. 상대적 가치가 변하게 됩니다. 그 다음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냐면 성장률이 떨어집니다.
그 성장률이 떨어지게 되면 안타까운 얘기지만 우리 같은 서민들이 딱 느낄 수 있는 건 뭐냐면 일자리가 늘지 않고 소득도 잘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한국 경제가 이제 뭐 저성장이 고착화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저성장이 되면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거의 지금 한 팔 년 가까이 실질 임금, 임금, 근로자들의 실질 임금이 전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소득이 늘어나야만 또 투자, 소비도 그럴 텐데, 그러니까 내수 당연히 어렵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우리가 변화는 어떤 거냐면 그 한국 사회가 고령화 사회가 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있는 곳이 은퇴연구소다 보니까 이 고령화 사회에서 강의를 하게 되면 꼭 사례 들은 게 있습니다. 도대체 고령화가 되면 무엇이 바뀌느냐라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바뀌길래 이렇게 고령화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냐. 한 간단한 비근한 예로 일본은 이천십일 년도부터 성인용 기저귀 판매량이 아기용 기저귀 판매량보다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저귀 산업이라는 어떤 개념이 있습니다. 아, 기저귀는, 종이 기저귀는 아이들이 차는 거야. 이런 식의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개념이 있었는데 이 개념 자체가 바뀌어버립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저귀 회사 경영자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이는 낳지 않습니다. 노인 인구는 많아집니다. 어떻게 성장하시겠습니까? 예, 이렇게 변해나가는 거죠. 우리의 삶도 변해나가고 변해나갑니다. 우리가 현재 우리가 자산시장에서 향후 십 년, 이십 년, 뭐 제 생각에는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한 십 년 정도는 우리는 저금리를 속에 살아야 되고요. 저성장 속에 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늙어가는 사회를 직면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사실 것 같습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데 오십 대 여성분들은요, 특별한 하자만 없으면, 하자라는 게 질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하지 않으면 평균적인 사람들은 그냥 구십 세까지 다 삽니다. 구십까지 사는 것 자체가 일반적인 삶입니다. 삶. 제가 그 몇 년 전에 저희 연구소 식구들이랑 같이 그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십 대 이상인 분들 강의를 가게 되면 꼭 추천해드린 영화가 한 편 있는데, 그게 엔딩 노트라는 영화입니다. 일본 영화입니다. 예, 그 영화, 영화 일본 영화인데, 그 이제 이분은 이제 대기업체에서 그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퇴직하고 나서 건강검진 받았는데 말기 위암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딸이 자기 아버지가 위암에 걸린 다음에 죽어가는 모습을 찍어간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그럼 우리가 그러잖아. 죽기 전이니까 이제 버킷리스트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이분이 뭐 미국에 있는 아들도 만나고 가족끼리 여행도 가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죽기 전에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나하나 해나가는 과정을 보면서 그, 그 아버지의 죽어가는 모습을 찍는데 되게 슬픈 영화를 알고 갔는데 한 절반 정도까지 봤는데도 전혀 슬프지 않고 이 사람, 이분이 너무 대단한 겁니다. 너무 유머러스하고 너무 이렇게 건강하시고, 근데 마지막에 그 죽어가는 과정에서 마지막에 이제 그 마지막 아내와 이제 작별을 하는 거죠. 영화 감독의 엄마와 작별하면서 뭐 보통 그때 보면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저 아직 그, 그때 아니라 그런지 몰라도 좀 미안한 마음도 좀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시골에 어머님이 살, 할머니가 살아계신 거죠. 나이 구순이 넘으셨는데 정정하세요. 혼자 밥해 먹고, 또 할아버지는 그 시골 의사셨는데 또 치매로 돌아가셨고요. 돌아, 먼저 돌아가시고 나서 어머니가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아, 아버지가 이제 죽어가기 며칠 전에 죽는 장면은 찍지 않습니다. 바로 죽기 전에 아버지가 시골에 계신 어머니가 아들 죽어가는 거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이 그 영화 감독의 아버지가 자기 시골의 할머니한테 전화를 합니다. 또 뭐냐, 뭐라 하냐면 마마상, 우리말로 엄마죠, 엄마. 엄마 미안해, 먼저 죽어서. 이런 대사가 나오면서 눈물바다가 됩니다. 저도 그때 엉엉 울었는데, 우리가 이제 자식이 먼저 죽으면 그 부모가 죽는 것을 한문으로 첨, 첨붕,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다. 참척. 자식이 먼저 죽으면 참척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어떤 아픔도 비교할 수 없는 아픔이라는 거죠. 극도의 아픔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laughs> 이런 참척을 많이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여성들이 혼자 나이 사, 그 살아나가시면서 아들이 먼저 죽을 수 있거든요. 어머니가 구십까지 살면 아들이 한 육십오 세나 칠십 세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가족관계도 많이 변해 나갈 거라는 거죠. 우리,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께서 이런 저금리라든가 저성장이라든가 고령화라는 것 자체는 우리가 기존에 살아왔던 삶과는 다른 방식의 삶의 방식을 아마 요구하게 될 것이다.